AML 알림 무시가 무면허 영업 자금 은닉인가? AML 알림을 고의적으로 무시하면서 무면허 영업으로 발생한 자금을 은닉한다면 이는 단순한 내부 통제 미비를 넘어 불법 자금 은폐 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무면허 영업 자체가 불법이므로 그 수익을 합법적으로 설명하거나 금융기관을 통해 정당하게 운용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따라서 AML 경보를 무시하거나 보고를 누락하는 행위는 수사기관이 자금 세탁 방지 의무 위반, 범죄 수익 은닉죄와 결부해 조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금융기관 내부자와 외부 사업자가 공모해 알림을 묵살하거나 보고를 차단하는 경우가 문제가 되며 이는 단순 행정과태료를 넘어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먼저 해당 거래 내역과 자금의 성격을 투명하게 소명하고 무면허 영업으로 얻어진 자금이라면 법적으로 회수나 몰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은폐 시도는 사안만 악화시키므로 신속하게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법리적 쟁점별 방어 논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금융거래 기록, 보고 의무 준수 여부, 내부 통제 체계의 운영상 과실과 고의적 은닉 여부를 명확히 구분해 주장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러한 법률적 대응은 전문가의 조력이 뒷받침될 때보다 설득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